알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카메라 위치가 좀 바뀌었죠. 조금 높여봤습니다. 주위에서 너무 턱살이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요. 조금 높여봤으니까 해보고 이상하면 다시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술 마시는 것에 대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술은 과연 죄인가? 여러분, 술은 죄가 아니에요. 술은 죄가 아닌데 술을 마시는 것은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술 마시는 것이 뭐가 죄냐? 우리가 생각하는 죄라는 게 단순하게 구원을 받냐 구원을 받지 못하느냐에 관한 그런 죄, 성령님을 훼방하는 죄만 죄가 아닌 거예요. 또 다른 죄라는 것이 존재한단 말이죠. 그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러면 왜 술은 죄가 아닌데 술 마시는 것은 죄냐? 첫 번째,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술을 끊으려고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술 마시려고 작정을 한다. 그리고 그 작정을 하기 위해서 근거를 찾는 게 성경에서 근거를 찾는다? 이것이 죄라는 거예요. 두 번째, 신자가 불신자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몸을 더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지 않으려고 작정한 것이기 때문에 죄예요. 자, 세 번째 뭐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은 술을 마시지 않는다라는 일반적인 통념을 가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 우리나라의 선교사들이 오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뭐 언더우드 선교사님 같은 분들이 이 나라에 오셨는데 이제 이 땅에 왔을 때 전도를 했는데 전도한 사람들이 이제 예수 믿고 교회에 올 거 아니에요. 근데 교회에 오는데 다 술에 취해서 오는 거예요. 술에 취해가지고 또 예배 시간에 앉으면 자꾸 담배 피고, 그러니까 예배당은 연기로 가득 차 있고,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과정이 있지만, 아, 그래서 이 술과 담배가 이 나라를 파괴하고 이 나라의 백성들의 가정을 파괴하는 것이구나, 그리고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는 주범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그때부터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게 살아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살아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 조선 땅에서 그렇게 구별되게 살 수 있고 구별된 삶을 증명하는 방법이 뭘까? 그래서 결정하고 캠페인을 벌이고 한 것이 뭐냐면 금주운동, 금초운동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당시 선교사들이 볼 때 우리나라에는 술이 가정과 경제와 나라를 파탄시키는 그 주범이었다. 그래서 술 때문에 그렇게 파탄나는 가정도 많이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라면 예수님 믿는다면 절대 그러면 안 돼 라고 해서 술을 끊게 했습니다.
그게 이제 처음에는 한 사람 한 사람, 나중에는 한 교회에 가다가 이제 한국 교회가 교단적으로 하나님 앞에 금주를 선언하게 돼요. 근데 금주를 선언하는 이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께 한 약속이잖아요. 근데 교단들이 한 교단 한 교단 한 교단들이 우리는 금주와 금초를 선언을 했는데, 그 선언을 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성경을 믿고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 교단은 절대로 이것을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 즉 약속을 한 거예요. 이 누구를 향한 약속이냐? 세상 사람들을 향한 약속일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하나님과의 약속인 거예요. 즉 한국 교회가 하나님과 약속을 했어. 오래전에. 어떤 약속을 했어요? 예, 술 안 마시겠다. 그리고 담배를 피지 않겠다. 왜? 그렇게 사는 것이 이 나라 이 땅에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보여주는 증거이기 때문에. 자, 성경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금주와 금초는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에요. 나는 약속한 적 없어. 아, 그러면 교회 안 다녀야지. 니 혼자 사세요, 그러면. 한국 교회가 약속을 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술을 마시지 아니하고 목사님들은 담배를 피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로님들도 술을 마시지 아니하고 담배를 피지 않는 거예요. 아, 근데 술 마시는 장로님이 있고 술 마시는 목사님이 있고 술 마시는 집사도 있더라. 담배 피는 사람이 있더라. 예, 그 인간들이 나쁜 거죠. 아니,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이 그렇게 하지 않고 한 명이 또라이가 있는데 그 또라이 보고 아, 봐라, 저렇게 한 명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이 저렇게 살아야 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또라이 아닙니까? 약속을 했다니까? 그러면 교단들이 이제 나중에 선언을 한다면, 아, 술 마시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니까 이 술 가지고 성도들한테 뭐라 하지 말자 라고 만약에 그 약속을 뭐 파기한다든지 뭐 그런 결정이 난다면 모르겠어요. 그거는 그 결정이 옳으냐 틀리냐를 가지고 시비가 붙을 수 있겠지만, 하지만 아직 그 결정이 없잖아요. 하나님 앞에 한국교회가 맺은 약속이라. 금주와 금초가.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안 돼. 특히 이 한국 땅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마시면 안 돼요. 아니, 그러면 외국 나가서 마시는 것은 괜찮냐? 그 문제는 또 다음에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발 하나님과의 약속이야. 하나님과의 약속. 앞에 몇 가지 죄인 이유를 설명했지만 이 술 마시는 것 자체가 왜 죄냐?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한국 교회가 하나님과 한 약속이라. 역사에서 일어난 약속이야. 근데 그 약속을 어기는 것 자체가 죄인 거예요. 술을 마시냐 안 마시냐 이걸 가지고 고민하지 마요. 제발 이거 가지고 고민하는 인간들은 진짜 알코올 중독자예요. 알코올을 못 마시면 뭐 죽는 병이라도 생긴 거예요. 하지만 술 마시는 것 자체가 죄냐 아니냐, 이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의 개념으로 봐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어기는 것은 죄죠. 그게 뭐 예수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했던 그 약속을 한국 교회 다니면서 어기는 것이 죄다. 그러면 나는 술 마시고 싶어서 하나님과 약속을 한 적이 없으니까 교회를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면 잘 가십시오.
예, 성당 가세요. <laughs> 왜냐하면 어차피 여러분 하나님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종교를 가지고 있는 거지. 종교를 가지고 있으면 뭐 천주교를 가지고 있든 불교를 가지고 있든 그냥 술 마시고 싶은 종교를 가면 되는 거지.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거지, 술을 안 마시고 싶고 금주 운동하기 위해서 교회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술 마시고 싶어서 교회를 나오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종교를 가셔도 돼요. 뭐 다른 데 가세요. 예, 다른 데 가셔가지고 열심히 술 마시면서 사세요. 예, 그러면 예수를 안 믿고 다른 종교를 가는 것은 죄가 되지만 술 마시는 것은 여러분한테 죄가 되지 않죠. 왜? 술 자체는 죄가 아니니까. 하지만 한국 교회에서 술을 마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한국 교회가 했던 그 역사적 약속, 그걸 바라는 것이기 때문에 큰 죄다. 제발 술 마시지 마시고 어, 담배 피지 마시길 바랍니다. 담배에 관한 이야기는 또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네 번째 시간으로 한번 만나기를 바라고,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 조금 더 닮아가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